고객님들께서 가끔 아, 차 뽑기 잘못하면 어떡해요, 차 문제 있으면 어떡해요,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데, 검차를 완벽하게 하고 그런 다음에 등록이란 절차를 밟아요. 그래서 매번 제가 말하지만 이런 것도 잡아 하는 것까지 잡아주는 친구가 검차를 야무지게 하고요. 그런 다음에 등록이란 절차를 제가 밟습니다. 안녕하세요, 인터뷰의 윤미애입니다. 오늘은 제가 일정이 엄청 빡빡해요. 월말인데도 월말이에요. 월말이 원래 바쁘죠. 바쁜데 오늘 한번 저와 함께 일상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 할 일입니다. 이렇게 저는 아침에 오면 이렇게 일정을 뽑아서 진짜 아날로그적으로 손을 그면서 오늘 일정을 소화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할 일은 아침에 열 시에 제가 그 테헤란로에 사옥 갖고 있는 대표님 카드 결제 할 거고요. 그리고 열한 시에 분당 출고 하나 C클래스 갔다 올 거고요. 그리고 두 시에 삼성동 지엘씨 삼백 출고 다녀올 거고, 세 시에 저희 유튜브를 통해서 문의 오신 고객님 S클래스 상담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의 일정입니다. 오늘 출고하는 C클래스 이백 에이엠지 라인 모델이고요. 아직 고객님은 안 내려오신 것 같은데요. 검정 색깔 너무 예쁘죠? 에이엠지 라인입니다. 개인적으로 저희 차 C클래스 컴팩트하고 디자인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리본해서 예쁘게 드립니다. 고객님 차량 출고할 땐 보통 저는 이렇게 주차장에서 있거나 사인을 좀 받으려고 대기를 좀 하고 있어요. 지금은 내일 출고할 고객님 E클래스가 차량이 전시장에 도착을 했고요. 차량이 오면 검차를 아주 야무지게 합니다. 이제 고객님들께서 가끔 아, 차 뽑기 잘못하면 어떡해요, 차 문제 있으면 어떡해요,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데, 검차를 완벽하게 하고 그런 다음에 등록이란 절차를 밟아요. 물론 이제 저희 직원이 합니다만, 직원이 검차도 훨씬 잘합니다, 저보다. 그래서 매번 제가 말하지만 이런 것도 잡아 하는 것까지 잡아주는 친구가 검차를 야무지게 하고요. 그런 다음에 등록이란 절차를 제가 밟습니다. 그래서 내일 출고차 검차 하러 갈 거고요. 그러고 저는 다시 또 두 시 거 상담 이어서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고객님 전화가 와서 통화를 좀 했는데요. 오프 강의 언제 해요? 라방 언제 해요? 이런 걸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게시물에 당연히 되어 있는데 그렇게까지 찾아서 못 들어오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오프 강의가 있거나 뭐 라방이 있거나 그리고 저희가 윤토크쇼를 한다거나 스터디를 한다거나 등등 이슈를 게시를 다 하긴 하지만 오픈 채팅방에 제일 먼저 올립니다. 그래야 많이들 클릭도 돼주시고 접근성이 워낙 편안하니까 빨리들 봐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픈 채팅방 가입자 수, 구독자 수 많이 늘리는 게 제 목표니까요. 많이들 들어와 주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지엘씨 출고하러 삼성동 하이츠에 와 있고요. 우리 차는 나가는 건 이렇게 예쁜 리본을 달고 온 지엘씨 삼백 에이엠지 라인입니다. 되게 예뻐요. 젊은 우리 법인의 임원분께서 타시는 차량이라 미끈하게 빠진 지엘씨 쿠페입니다. 우리 또 고객님께서 차량을 허락해 주셔서 예쁘죠? 지엘씨 삼백 쿠페 에이엠지 라인 모델입니다. 휠이랑 미려하게 빠진 디자인이 예쁜 차량입니다. 제가 두 시에 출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차량 설명 직원이 하고 있고요. 지금은 차량 인도 중입니다. 이거 다 끝나고 이제 고객님 사인 받고 그리고 빠질 거예요. 어, 방금 삼성동 지엘씨 출고 완료했고요. 고객님들 너무 좋아서 나와도 된다고 막 하셨는데 제가 그냥 실내만 찍었습니다. 그래서 출고까지 지금 잘 마쳤고요. 이제 다시 사무실 갑니다. 그리고 세 시 상담 손님 이제 전화통화하고 뭐 등등 진행건 오늘 마무리 할 거고요. 네. 네, 됩니다. 근데 인사팀이 아니라 영업팀, 그러니까 그날. 안녕하세요, 고객님. 벤츠 윤미애 이사입니다. 네, 오늘 세 시에 뵙기로 했는데 리마인드 차 전화 드렸고요. 근데 이제 여쭤볼 게 S클래스도 종류가 좀 많아요. 먼저 제가 자료 좀 뽑아놓으려고 어떤 모델을 보고 계실까요? 오늘 진짜 덥네요. 지금 다시 사무실로 복귀하겠습니다.